사직공원 통기타 거리에서 기타 등등이라는 통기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양학태라고 합니다. 저는 대학 시절부터 통기타 가수로 많은 공연을 해오고 있으면서 어, 지, 지금껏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어, 횟수로는 글쎄요, 한 몇백 회 이상 뭐 된 것 같습니다. 이름이 일단 기타 등등이, 등등이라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재밌어 하시고요. 그리고 어, 광주에서 이렇게 음악 감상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다니 너무 좋다. 그리고 음악 수준이 아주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시니까 어, 코로나 때문에 저희 어, 사직공원 통기타 거리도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기는 합니다. 자리도 넉넉하니까 멀찌감치 거리두기 이렇게 해서 앉으셔가지고 저희 가게에서 좋은 시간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부터 통기타 가수 양학태 공연이 시작됩니다. 예쁘게 그리고 놓치지 마시고 봐주십시오.